잘 아시는 대로 성경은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혼란과 무질서 어둠으로 가득했던 창조 이전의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말씀이 홀연히 선포되었고, 그러자 정말 그 말씀대로 빛이 생겨나게 됩니다. 사실 이 부분은 히브리어로 읽으면은 그 뉘앙스가 다 전달이 잘 됩니다. 저렇게 읽는데 히브리어는 거꾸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니까 그냥 한글로 읽어보셔도 짐작이 가실 거예요. 예히 오르, 예히에서 야훼라는 말씀이 나, 어, 명칭이 나왔죠. 비동사 become이라는 뜻. 예히 오르와 예히 오르 두 문장이 그대로 반복되는 거예요. 오르가 빛입니다. Be light and was light. 그런 뉘앙스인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냥 그렇게 되었다 라는 그런 뉘앙스입니다. 그 다음에 둘째 날에는 하늘과 바다를 만드셨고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에 물로 나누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It was so. 예히 켄. 그 뒤로도 계속해서 이 그대로 되니라, 예히 켄이라는 이 표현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니까 빛이 있었다까지 포함하면 전부 여섯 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되었다, 이렇게 반복되는 겁니다. 그 피조세계 전체가 하나님 말씀에 여섯 번 순종하고 나니까 피조세계가 완성이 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그리고 창세기 출애굽기 사십 장 전체가 창세기 일 장의 이 창조에 대한 기사를 의도적으로 흉내낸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일 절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그랬어요. On the first day of the first month, 이때 tabernacle 성막이 세워집니다. 말하자면 이날이 아, 또 그 뒤에도 읽어봅시다. 시작. 둘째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앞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첫째 달 일 일에 성막을 세워라 하니까 모세가 정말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웠다 하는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날은 첫째 달 초하루 일월 일일, 이날은 말하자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날인 거죠. 새로운 시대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장막 한가운데 자리 잡고 함께 사시게 되는 첫날입니다. 이날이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Let there be light 선언하셨던 그날과 마찬가지의 날인 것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Just as the Lord has commanded Moses. 이렇게 덧붙이고 있어요. 창세기에서 그대로 되니라 하신 그 말씀 따라하는 것 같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대로 구역을 세우고 구분하고 나누고 질서 잡고 그런 일들을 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저렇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하는 저 표현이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일곱 번 반복됩니다. 마지막 삼십삼 절의 표현도 창세기 일 장의 창조기사를 흉내낸 것처럼 저렇게 쓰고 있어요. 우리말 성경에는 약간 좀 표현이 달라졌지만 원문으로 보면은 저, 저렇게 같은 표현입니다. 모세가 역사를 마쳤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마치셨다. 전에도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이 성막은 하나님의 피조세계 전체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성막을 짓는다는 것은 그 자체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흉내내는 것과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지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모세를 통하여 성막을 지으십니다. 다만 이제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첫 번째 창조는 일종의 프로토타입 같은 거여서 죄에 오염되어 버린 그런 세계로 타락하게 되지만, 성막은 그 죄의 역사를 극복한 말하자면 새 창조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완성시키신 새하늘과 새 땅의 그림을 미리 저렇게 성막으로 보여주시는 셈이라고 할까요? 이게 참 재밌는 게 성막 이야기가 이십오 장에서 시작이 되는데, 이십오 장에서 시작된 성막의 이야기 줄거리 흐름을 쭉 따라가면은 그냥 그게 성경 전체 얘기 같아요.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이렇게 성막을 건축해라 명령을 내리세요. 마치 창조의 과정 같죠. 그런데 그 창조의 명령이 딱 끝나고 나니까 바로 인간들이 타락합니다. 황금송아지 만들어서 우상숭배합니다. 창세기 삼 장 얘기 같죠.
그 다음에 삼십삼 장에서 삼십사 장까지는 모세가 하나님 앞에 중보하면서 우리를 떠나지 마시라고 회막 만들어서 성도들 진 밖에 나와서 있으면서 회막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중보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새, 새 언약을 받아내는 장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과 구속 같은 그런 느낌인 거죠. 그렇게 구속되고 나서 새 언약이 세워지고 나서 두 번째 언약을 받고 나서 이제 삼십오 장부터 성막을 건축하라는 두 번째 명령이 내려지는 겁니다. 새 창조가 시작이 되는 거죠. 저 창조, 타락, 구속, 새 창조, 이거는 기독교 세계관 강의 들으시면은 늘 나오는 단어들입니다. 기독교에서 바라보는 세계관은 저 네 개 개념으로, 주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런 순서대로 인간의 역사가 흘러간다, 우주의 역사가 흘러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막 이야기 자, 자, 자체가 우리들의 역사이고 피조세계 전체의 역사인 셈입니다. 그러니까 성막의 완성된 풍경이라는 것은 그 자체가 새하늘과 새 땅, 완성된 천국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구속하신, 거룩케 하신 백성들, 정결한 짐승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사람들 가운데 함께 있는 그런 완성된 천국의 세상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 강조되는 것은 그러한 새 창조가 가능하기 위해서 모세가 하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하였다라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다리 놓는 역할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 움직여서 순종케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되니라 하신 이, 이 말씀이 일곱 번 반복되니까 성막이 완성되는 겁니다. 모세는 그 하나님 말씀에 의문 품지도 않고 또 이것이 될까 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덧붙이지도 않고 일 점 일획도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성막이 완성이 되는 거죠. 아주 예전에 어디서 읽었는지 기억도 잘 안 나지만 그런 예화를 들은, 읽은 적이 있어요. 어떤 목, 목사님에게 성도가 찾아와서 목사님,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 뭐, virtue, 덕목이 뭡니까? 물어봤더니 목사님이 순종입니다 답했다고 하죠. 두 번째로 중요한 덕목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순종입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중요한 덕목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세 번째도 순종입니다 그러시더래요.
예전에는 그냥 그렇구나 하고 읽었던 내용인데 목회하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그렇구나 많이 생각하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이것이 그 순종이 우리들의 삶에 복을 가져다 주기 때문만은 아니고요. 우리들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세상 가운데 이루어지는구나. 나의 개인적인 삶의 차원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나의 순종을 통해서 성취될 수 있는 것이구나. 그것을 점점 배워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모든 성도들, 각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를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시면서 우리들의 순종을 요구하세요. 헨리 블랙가비 목사님 쓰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교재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치 맹인에게 길 안내하듯이 그 다음 발걸음 한 걸음씩만 인도하신다라는 그런 가르침이 있죠. 맹인에게는 앞으로 걸어가야 될 긴 여정을 일일이 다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 설명해서 맹인에게 그 도움이 되지도 않고 그 필요하지도 않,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다음 발 한 걸음 어디로 내디더라, 그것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여기 계단 있다. 그 다음에 한 걸음 더 나가면 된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된다. 아무 말 없으면 그냥 쭉 가면 되고요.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니까 그 말씀대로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들을 향하신, 나를 향하시고 또 세상을 향하신 계획을 이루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모세라고 이 성막이 의미하는 바를 뭐 다 알았을까요? 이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뒤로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런 식으로 계시하게 될 것이라고 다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런 이런 재료들 모아서 성소는 이렇게 만들고 지성소 이렇게 만들고 뜰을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하나하나 순종하다 보니까 자기도 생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계획의 전모가 저렇게 밝혀지는 게 되는 것이죠. 생각해 보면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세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움직입니다. 옛날 고대 그리스 철학자 또 수학자 피타고라스는 자기가 우주의 음악을 들을 수 있었다라고 얘기했대요. 그 사람이 보기에는 온 우주의 모든 만물이, 천체들이, 별들이 너무나 엄밀한 수학적인 질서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데 그것이 너무나 아름다운 하모니로 보였던 겁니다. 어쩌면 저렇게 저 해와 달과 별들과 거대한 천체들이 한치의 틀림도 없이 제자리를 저렇게 돌면서 부딪히지도 않고 파괴되지도 않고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고 있을까? 그것이 우주의 음악 뮤지카 문다나라고 피타고라스는 이해했던 겁니다. 우주 공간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지구상의 모든 만물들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순종하면서 삽니다. 때가 되면은 겨울이 오고 눈 오고, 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봄이 찾아오고 얼음이 녹고, 또 봄이 되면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대로 철새들이 움직이며 제자리로 돌아오고, 온 땅의 모든 식물들이 정해놓으신 대로 정해놓으신 그 자리에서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죠. 시편 기자는 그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세상 만물이 움직인다는 것을 참 아름답게 이렇게 표현했어요. 읽어봅시다. 시작. 주께서 꾸짖으시니 물은 도망하며 주의 우레소리로 말미암아 빨리 가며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정해 주신 곳으로 흘러갔고 산은 오르고 골짜기는 내려갔나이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주신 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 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주께서 낯을 숨기신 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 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움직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것을 받고 주님께서 그 숨을 거둬가시면 죽습니다. 세상 모든 만물이 그러한데 오직 우리 사람만 하나님에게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에게 대적합니다. 너희는 사랑하라, 사랑하면서 살아라 명하시지만 우리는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여라 명하시는데 용서하지 못합니다. 세상 풍조와 육신의 정욕을 쫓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들은 자꾸만 실패하고 넘어집니다. 오직 사람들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거스르고 불순종하는데도 그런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참 너무 놀랍습니다. 우리가 드려야 할 순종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리게 하시고 그것을 모든 인류가 드린 순종으로 받아주시는 그 사랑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이 그대로 되니라 하시는 이 말씀 묵상하다 보니까 이 말씀이 떠오릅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내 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천사가 그 산골 소녀 아직 뭐 십 대 중반 후반도 안 됐을 마리아에게 네가 이제 자녀를 잉태하리라, 아들을 잉태하리라 그 충격적인 말씀을 듣고 개인의 삶이 완전히 파괴되는 그 말씀을 듣고 마리아가 저렇게 이야기하죠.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지이다. 이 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됩니다.
성도의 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물론 이 순종이 우리들에게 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 이전에 하나님의 뜻은 인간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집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하신 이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루어지이다, 그렇게 기도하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로 우리 모두가 불순종에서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가정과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성취되는 그 영광을 우리 모두가 맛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